지모카스를 사랑하는 귀요미들, 모둥이들 안녕하세요. 지모카스입니다. 모둥이들 반가워요. <laughs> 모둥이들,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빠밤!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여기 보이죠? 풍선 터트리기 컨텐츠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 모둥이들 잊지 않으셨죠? 모둥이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둥이들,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짜잔! 여기 보이죠? 여기 뒤에 있는 이 풍선을 전부 다 터트리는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옆으로 가보실까요? 깨강! 모둥이들 보이신다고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줄이 나와도 이해 부탁드릴게요, 모둥이들. <laughs> 핀 마이크여서 어쩔 수가 없어요. 오늘은 이 풍선들을 오늘 전부 다 터트려 볼 겁니다. 예! 예! <laughs> 자, 바늘 보이죠? 어린 모둥이들은 조심조심 하시기 바랍니다. 성인분들도 조심하시기 바라고요. 꼭 조심조심 하시기 바랍니다. 전부 다 터트릴 거라 방법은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지금 바로 이 풍선을 다 터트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리가 잘 안 나도 모둥이들 이해 부탁드릴게요. <laughs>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부 다 터트릴 거니까 모둥이들 채널 고정. 첫 번째부터 여섯 번째까지 다 터트릴 겁니다. 심장이 너무 아픈 것 같아요. <laughs> 못 터트릴 것 같아요. 한번 터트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서워. 와, 와, 아, 깜짝이야. 와, 세 번째. 모둥이들 심장이 너무 아픈 것 같아요. <laughs> 어떡해요. 빨리 터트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할 수 있다. 자, 다섯 번째. 와, 와, 모두들 너무 깜짝 놀랐어요. <laughs> 심장이 너무 아파요. <laughs> 마지막 풍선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하늘 색깔에 반짝반짝한 이렇게 동글동글한 그런 친구가 이렇게 있어요. <laughs> 한번 제 머리 위로 터뜨릴 수 없지만 앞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무서워요. 자, 오늘 카운트다운 한번 해주세요. 3, 2, 1 터뜨리겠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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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뜨렸습니다. 모둥이들 바닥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모둥이들 여기 보이죠? 우와, 이렇게 터뜨렸습니다. 자, 모둥이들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오늘 풍선 터뜨리기 미션 성공! 예! <laughs> 모둥이들 다음엔 더 재밌는 도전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laughs> 모둥이들 저 영상이 어떠셨나요? 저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모둥이들 앞으로도 더 많은 호기심 영상과 컨텐츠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예. 모둥이들 사랑해요. 안녕. 모둥이들 안녕. 시원한 여름 보내세요. <laughs> 모둥이들 어떠셨나요? 모둥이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럼 지모카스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laughs>